쉐버로 많이 넘어갔는데 지금 쉐버도 그렇게까지 밸런스는 잘 안 맞아가지고. 장점은 뭐 빨리 끝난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쉐버에 맞들리면은 하스스톤 좀 별로라 느껴지는 게 좀 컨트롤하는 요소가 많아가지고, 쉐버는 카드 뭐 커-, 연계 카드가 많아가지고 연계 카드 따닥딱 했죠. 궨트? <laughs> 궨트 허셜? Try try. 궨트 허셜? Try try. 궨트 맛있어요. 그때 접었어요? 궨트 재밌어요? 저는 궨트 조금 하다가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뭔가 옛날에 저는 위쳐쓰리 해가지고 위쳐쓰리 그 옛날에 그 재밌는 거 그, 그, 그 카드들을 모아가지고 애들 격파하면서 카드 모으는 느낌, 그게 너무 재밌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나오고 해보니까 좀 뭐라고 해야지, 좀 그런 맛이 없어가지고. 스론 브레이커는 했어요. 다 했어요. 그건. 여섯 번이나 갈아엎었다고요? 그쵸. 하는 입장에서 핵심 메커니즘은, 메커니즘은 원래 건들면 안 되는데, 너무 그건 뭐 게임 내지 말아야죠. 원래 그거 핵심 메커니즘 그렇게 바꿀 거면. 괜찮, 좋아요, 좋아요. 옛날에 맨날 뭐지? 하스 갤러리였나? 디씨의 하스 갤러리나 아니면 유양 듀얼링크스 갤러리 이런데 들어가면 항상 궨트, 궨트 try try 이런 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역겨웠죠. 네가 맛을 몰라서 그러는 거야. Try try. 이게 뭐하는 도적이죠? 옥냥이 같은 느낌인가? 모르겠네. 궨트 재밌어요?
나보다 싼 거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객관적으로? 재미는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 왜 안 하는 것 같아요? 재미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 진절이 난다고요? 재미없나? 옛날엔 재밌었어요, 그럼? 옛날에라도 재밌었다는 게 다행이네. 중간 궨트가 제일 재밌었다? 그래요? 저 하스스톤 말고도 다른 게임 하고 싶은데 다른 게임 지금 뭐 그나마 할 만한 거는 쉐버, 섀도우버스. 이거 왜? 나 이거 갖고 있으면 나 소중 간직하고 있는다?
이건 주면 안 돼. 이거 나 간직할 거다. 어, 빵빵님이네. Hello hello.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어딨지? 아이고. 왜 자꾸 저거 고니치 살백.
이 친구 혼내기.
음... 왜? 다 죽어라. 조잡한 쓰리디 그래픽도 없고 깔끔했다. 그게 저도 들었을 때, 아니 조금 봤을 때 궨트 카드 디자인 같은 거 정말 좋더라고요. 궨트 그, 그 뭐야, 궨트 반짝반짝거리고 이런 게 황금, 하스 황금 이거 조금 반, 빛나는 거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이 친구 혼내기군.
궨트 그게 카드가 좋더라고요.
이 친구 혼내기.
프리 서버라도 열어두면 되는데 오천 판이란가 했다. 오천 판이면 많이 한 거 아닌가요? 한 판에 얼마나 끝나요? 분신수.
얘들아, 달려들어.
헛것이 보이나.
것이 보이나?
하스보다 길어요? 오천 판이면 그래도 많이 하셨네. 이거 서, 서른 장 아니에요?
죽음의 그림자 벗어날 수
다스에 끝난다? 근데 그게 위쳐쓰리랑 많이 다르죠, 느낌이. 다른 것 같던데, 이상한 게임 된 것 같던데. 옛날엔 위쳐쓰리랑 거의 비슷해요, 일단 근본은. 에스. 아, 이거 복사하기 싫은데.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도망치라 육십.
고르곤졸라를 일로 만들어놔야지 좋을 것 같아요.
다시 깨어난다.
기본 규칙? 옛날에는 근데 그런 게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스파이 대전 게임? 상대방 그 뭐야 서로 스파이 보내면서 카드만 계속 드로우 해가지고 어떻게든 뿅뿅뿅 쓰고 뭐 그런 카드? 그런 느낌? 그거 비슷해요? 뭐야 이거 두 개 쓰네. 이거 해도 될까?
이글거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성.
하면 안 됐구나.
이글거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성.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아, 이거 폭탄 거슬려 죽겠네 이거 진짜. 아, 요 녀석 진짜.
카드들 내 되게 성의 있어 보이더라고요. 하스스톤 그거랑 비교하니까 얘네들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우물 안의 개구리였던 것 같아요. 하스스톤 진짜 인디게임 같아. 그거랑 비교했을 때. 아파 죽겠어요. 이, 이 녀석이 진짜. 하스로 치면 위쳐 겐트는 기본 카드만 있는 느낌? 뭐야, 소멸? 뭐하니? 저 뭔 덱이죠? 그리고 겐트 그거 대충 글 봤을 때 좀 뭐라고 했지? 이펙트들이
방해가 너무 많네.
이거 하죠. 다 낭비하자. 근데 유향은 겐트도 그런 거 있어요. 유향은 확실히 이게 하스스톤은 뭐지? 자기 턴에 할 일, 상대방 턴에 할 일, 이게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상대방 턴에 좀 집중을 못하게 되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거 이거 얘네 비전거인 같다 깝치는 거였네. 근데 유향은 장점이 함정 카드가 있잖아요. 함정 카드, 속공 마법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항상 그래도 계속 보게 되죠.
이글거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성.
그 듀얼링크스 어떻게 했을까? 아이씨, 이거 왜 띄우냐고요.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때려주고 싶네. 아우 이거 뭐 하는 거야 이.
이글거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성.
아 진짜 두억시니 한 번 때려주고 싶네 진짜. 아우 진짜 명치 한 번 때려줘야 되는데 이게. 아 고블린 포터 일 코로 만들었다. 이거 이득이죠. 아 이득이야 이득.
죽음의 그림자가 커진다.
근데 하스스톤도 이게 약간 게임 자체가 이펙트 뭐라고 해야지? 써보면은 금방 익히는 건 있긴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이거 뭐 이거 비전거인 같다 이렇게 까부는구나. 어쨌든 그 뭐야 아이야 아이 아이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 살려줘.
부스락 바스락
아이씨, 진짜. 아우, 억울해 죽겠네, 진짜. 아, 이게 왜, 아, 또 왜 이게 일, 아, 씨. 아.